안녕하세요, 이용성 프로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하시는데요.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충분한 클럽 스피드가 필요합니다. 클럽 스피드가 빨라야지 볼에 맞았을 때 볼이 빠르게 날아가는 볼 스피드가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 볼 스피드를 올리기 위한 우리 클럽 스피드를 더 빠르게 하기 위한 방법, 또는 그 가지고 있던 스피드를 갱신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헤드 스피드가 빠르다는 거는 클럽이 빠르게 진행해서 볼에 빠르게 접근을 하겠죠. 그때 이제 볼하고 맞은 그 충돌했던 그 힘이 강해야지 비거리가 멀리 나갈 수가 있습니다. 물론 스핀이나 로프트 뭐 등등 여러 가지 옵션들이 또 필요하지만 근본적으로는 클럽 스피드가 빨라야지 공에 맞는 이 힘이 강해지기 때문에 클럽 스피드에 먼저 우선적으로 집중해 주시는 게 좋은데요. 우리가 헤드 스피드를 내려고 하면 아무래도 힘을 써야겠죠. 근데 힘이라는 거는 그 어떤 특정 방향성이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 생각하는 힘은 제가 이렇게 쥐는 것도 힘이고, 그리고 내리는 것도 힘이고요, 올리는 것도 힘이에요. 이거를 구분해서 쓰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헤드 스피드가 줄어드는 결과들을 불러일으키는데요. 자, 그래서 일단은 헤드 스피드를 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팔을 잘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클럽이 우리 손에 그립으로 우리가 잡고 있죠. 이렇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팔을 쓰지 않고서는 클럽 스피드를 내기가 어려워요. 단지 팔을 어느 정도 비중으로 몸하고 섞어서 쓸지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팔을 이렇게 잘 휘둘러 주는 거, 일단은 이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몸을 또 잘 써야겠죠. 클럽을 제가 몸을 안 움직이고 움직이게 되면은 이렇게 뒤에 떨어지게 되는데, 제가 만약에 몸을 살짝만 틀어주면은 앞으로 잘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클럽이 잘 진행될 수 있게 원활하게 만드는 게 핵심입니다. 자, 근데 드라이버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힘을 빼라, 이런 얘기 들어보셨을 텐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클럽 스피드를 빠르게 내려면 이렇게 천천히 오는 게 아니고 빠르게 내려면 당연히 힘을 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빼라는 것과 힘을 주라는 것과 이게 굉장히 많이 헷갈리실 거란 말이에요. 자, 이 힘을 빼라는 거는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클럽을 잡고서 이렇게 흐느적거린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이런 의미가 아니라 클럽을 잡고 있는 그립을 제외하고, 그립은 생각보다 좀 단단하게 잡아주셔야 되고, 그립을 제외하고 손목, 팔꿈치, 어깨가 유연하게 언제든지 굽혀졌다가 펴졌다가 다시 굽혀질 수 있는 이런 상태를 만드는 거, 또는 어깨가 이렇게 왔다 갔다 잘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 이 관절의 유연성을 확보하는 게 팔에서 해야 되는 역할입니다. 그래야지 몸에서 회전을 했을 때 또 팔을 이렇게 아래쪽으로 좀 움직여 주셨을 때 자연스럽게 그 관성으로 튀어나갈 수가 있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힘을 잘못 쓰시는 거는 볼 있는 위치에서 이렇게 멈추려고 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클럽 스피드가 이미 났는데 왼팔을 멈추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데 왼팔을 딱 멈춰버리면은 헤드만 홀렁 넘어가 버리죠. 이때 scooping이 발생하거나 또는 왼쪽 어깨가 올라가면서 뭐 얼리 익스텐션이 된다든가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절대적으로 어깨 관절 가장 중요하고, 어깨가 움직여서 요 팔, 팔꿈치, 손목까지 해서 다 유연하게 회전할 수 있게끔 관절의 힘을 풀어주시는 게 가장 좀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랬을 때 스피드를 내기가 훨씬 더 수월하다는 거죠.
잡아서 헤드가 빨라지는 거 아니에요?
자, 이걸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우리가 이미 클럽의 힘을 전달을 했죠. 이 전달한 힘을 여기 매달려서 그대로 빠져나가는 이런 구조로 가셔야 되는데, 우리가 임팩트를 하려고 멈춘다 그러면은 여기 겨드랑이 쪽을 꽉 잡으면서 가는 거거든요. 우리 진행하는 방향은 이쪽인데 겨드랑이는 지금 조이면서 반대쪽으로 넘어가죠. 이렇게 돼서 팔꿈치가 이제 회전이 안 되거나 몸 쪽으로 가까이 오면서 이렇게 scooping이 일어나게 되는 거거든요. 여러분들이 보통 들었던 브레이크를 잡는 그런 형태의 스윙들은 하체에서 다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백스윙 가셨다가 디딤발이 딱 잡혔을 때 잡히고서 회전을 하죠. 이때 하체가 고정이 돼 있고 그 사이에 나가는 그런 구조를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상체, 팔의 움직임은 항상 유연하게 걸리는 거 없이 빠져나가실 수가 있어야 되고, 그때 하체가 잡힌 상태에서 빠져나가 주시면은 클럽의 토크가 최대치로 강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이거 멈춘다고 해서 이 볼 앞에 멈추려고 하시면 절대 안 되고, 두 번째 이유는 심리적인 게 가장 크거든요. 볼을 어떻게 하면은 정확하게 맞출까, 이 페이스에 볼이 맞는 거를 확인하려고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볼을 치는 거는 이 점에다가 떨어뜨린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클럽이 지나가는, 우리 클럽 패스라고 하잖아요. 클럽이 지나가는 그 길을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 브레이크를 잡아서 멈추시면은 큰 미스 샷이 날 수가 있는 거죠. 본격적으로 클럽 스피드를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겠죠. 자, 일단은 제가 하나 쳐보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쳐볼게요. 아까 방금 친 거보다는 조금 더 빠르게 쳐보겠습니다. 자, 제가 첫 번째 쳤던 거보다 두 번째 쳤던 게 훨씬 빨랐는데 이게 영상에 다 담겼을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조금 더 빠르게 쳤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 두 가지의 차이를 혹시 느끼셨나요? 아마 잘 못 느끼셨을 수도 있는데, 출발할 때 출발할 때 제가 가만히 이렇게 얌전히 백스윙을 잘 지키려고 얌전히 이렇게 출발한 게 아니라 약간 반동을 주면서 이렇게 출발하는 거 보셨을 거고, 그리고 두 번째, 백스윙 top에서 얌전히 떨어지죠, 클럽이. 백스윙 top에서 클럽이 이렇게 요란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조용히 이렇게 떨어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다운스윙 초반에 천천히 오다가 임팩트 빵 이런 느낌이 아니었고 올라가서 전환하는 순간부터 스피드를 최대치로 냈을 거예요. 요 세 가지 포인트에 좀 집중을 하셔야 되는데, 요거를 오늘 꼭 기억하셔야 돼요. 가속, 감속, 가속, 감속이에요. 가속, 감속, 가속, 감속인데, 자, 어디서 초반에 가속하냐? 허리까지 가속해 줄 거고요. 가속, 그리고 나머지 백스윙 top까지 갈 때 감속, 그리고 다운스윙 때 볼까지 가속, 그 다음에 감속. 이런 패턴으로 움직여 줄 거예요. 근데 이 패턴으로 움직이려면은 꼭 뭐가 필요하냐면은 발의 움직임이 필요해요. 발에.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손으로만 이렇게 빨리 가려고 하면은 지금 저 보시면 아시겠지만 갑자기 몸이 움찔거리면서 급하게 손을 틀어버리거나 이런 문제들이 발생을 할 수가 있어요. 측면에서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급하게 가면서 손의 압력이 엄청나게 강해지고 클럽이 뒤로 나가려고 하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건데, 이거를 우리가 이렇게 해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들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클럽이 살살 살살 움직이게 되죠. 그래서 어드레스 상태에서 체중을 살짝 옮기면서 갈 거예요. 그냥 바로 옮기셔도 괜찮고 보통은 왼쪽 오른쪽 반동을 주면서 갈 거예요. 그래서 왼쪽을 살짝 갔다가 오른쪽 가면서 반동으로 넘겨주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백스윙 top까지 클럽을 던져준다는 느낌이 드셔야 돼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 무게추라고 생각하면 추가 공중에 붕 떠서 잠깐 머물러 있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때가 우리가 다운스윙을 하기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때가 우리가 느끼는 저항이 가장 적을 때고, 그 저항이 적을 때 내려와야지 스피드를 극대화시키기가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체중을 살짝 이동시켜 주시면서 트리거죠. 트리거를 살짝 주면서 요 초반부에 좀 더 가속을 많이 내주세요. 초반부에 가속을 내시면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오히려 초반부에 속도를 내셔야지 끝에서 이런 가속도가 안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오른팔, 왼팔 이렇게 완충작용을 해줘야 되는데 끝에서 가속이 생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클럽에는 이미 진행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훌러덩 넘어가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반에 가속, 그리고 나머지는 힘으로 관성으로 그냥 넘어가시면 되는 거죠. 하나, 둘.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은 초반에 가속하고 그 탄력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백스윙 top에서 상당히 좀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이 있을 거예요. 단 요때 좀 주의하셔야 될 거예요. 왔다가 갔다가 이렇게 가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이거는. 깊숙이까지 이렇게 들어가 주셔야지 최대 스피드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아까 다운스윙 가속이 있었잖아요. 가속하고 감속했고 이제 다운스윙 가속인데, 왜 여기까지가 가속이고 여기는 이제 감속이냐 이렇게 뭐 생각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은 이 구간에서 최대 스피드가 난다라고 이야기 하잖아요. 이거를 제가 간단하게 예를 들어 보면은 그런 거예요. 우리 자동차 운전들 다 하시잖아요. 자동차가 100km로 가고 있었어요. 100km로 가고 있다가 우리가 브레이크를 잡으면은 속도가 급격하게 줄어들겠죠. 왼팔이 힘을 주면은 그 브레이크 작용을 해버려요. 그래서 100으로 가던 게 90, 80, 70 갑자기 급격하게 떨어집니다. 근데 우리가 브레이크를 안 잡으면 어떻게 되죠? 우리 흔히 탄력주행이라고 하잖아요. 100km로 가던 속도가 어느 정도 유지가 되면서 가죠. 그래서 우리가 요 지점까지는 최대 스피드로, 볼에 접근하는 동안에는 최대 스피드로 가속을 해주고 나머지는 브레이크를 잡지 않고 그냥 탄력주행을 시켜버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말 그대로 그냥 던져버리고 말아버리는 거죠. 그 사이에 우리가 뭐 브레이크를 건다든가 이런 동작들이 개입을 하게 되면은 클럽 스피드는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속은 공 앞까지 충분하게 이렇게 가속을 해주셔야 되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여기가 이제 타격 지점이잖아요. 여기 볼이 딱 맞는 순간에 이제 볼은 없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그 이후에 힘을 주는 것도 이제 의미가 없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좀 집중해야 될 거는 볼에서 여기 한 클럽 정도 요 구간에서 최대 스피드를 내주셔야 됩니다. 요 구간을 타겟으로 두고서 아까 반동 줬죠? 반동 주고 요 구간까지 최대 스피드를 내는 거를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라고요? 탄력 주행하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빠져나가게 두는 거예요. 자, 가볍게 한번 쳐볼게요. 가볍게 대신에 빠르게 반동 살짝 주고, 자, 그래야지 마무리 때도 클럽이 많이 흔들리지 않고 더 빠른 스피드를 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힘을 얼만큼 줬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얼만큼 이게 전달이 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의 힘이 강하면은, 힘을 꽉 주고서 강하게 있으면은 가지고 있는 힘이죠. 이거는 가지고 있는 힘이고, 이거를 움직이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은 아니고 여기 매달려 있는 힘만 가지고 있죠. 하지만 여기에는 충분한 에너지가 전달이 됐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에 좀 집중을 많이 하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건데, 그 부분을 느낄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제가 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 꼭 기억하셔야 될 거, 가속, 감속, 그리고 가속. 여기가 최대 스피드, 그리고 여기서 최대 스피드에서 제가 더 이상 가속하지 않더라도 나머지 힘으로 여기까지가 충분히 속도가 날 수가 있게 되는 거고, 마무리도 마찬가지로 감속이 되겠죠. 그래서 가볍게 이렇게 끝나주시는 거. 그래서 프로들 보면 항상 되게 여유 있는데 되게 파워풀하게 나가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건데, 여기에 비밀이 있습니다. 자, 이런 도구 많이 보셨을 텐데 뭐 흔히 바람개비라고 하죠. 자, 이거 가지고 뭘 할 거냐면은 우리가 힘을 이제 또 몰아줘야겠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이 한 클럽 안에 어떻게 몰아줄 거냐, 오늘 그거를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건데, 이 바람개비를 가지고요, 지금 제가 볼을 하나 올려놨잖아요. 이 볼을 떨어뜨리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도 뭐 부채질은 다 해보셨을 거 아니에요. 부채질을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은 바람이 더 세겠죠. 자, 그 원리를 이용할 건데 이 볼을 떨어뜨리는 연습을 할 거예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앞쪽까지 스피드를 내려고 힘으로 이렇게 끌고 간다고 하면은 스피드가 당연히 안 나고 볼이 미동도 하지 않게 되는데, 여기다가 우리가 힘을 몰아준다고 생각해 볼게요. 여기다가 몰아준다고 생각해 보면은 볼이 바로 떨어지는 거 볼 수 있을 거예요. 동작이 오히려 크지도 않을 거예요. 더 컴팩트하게 움직이지만 볼 쪽에 바람이 확 몰리면서 볼을 떨어뜨리는 걸 볼 수가 있을 건데, 이 바람이 몰린다는 것 자체가 아까 제가 이렇게 지나갈 거냐 요렇게 풀릴 거냐 요 부분을 이야기했는데, 공이 떨어진다는 것 자체가 클럽의 방향이 바뀌었다는 얘기죠. 그때 우리가 그 스트로크가 강하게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얘가 생각보다 무거워요. 생각보다 무거운데 바람의 저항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운스윙 할 때 파워도 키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백스윙 갔다가 이렇게 지나간다. 자, 이게 아니라요. 여기다가 몰아줄 거예요. 특히 볼부터 여기 한 클럽 안쪽, 오른발 안, 최소한 여기 오른발 쪽까지는 최대로 다 힘을 내주셔야 되고, 자, 가속, 감속. 자, 요런 패턴으로 이런 느낌인 거죠. 그러면 힘이 확 모이는 게 여러분들이 딱 보셨을 때도 느껴지실 거예요. 그 다음에 드라이버를 쳐보시면은 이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저항이 있기 때문에 힘이 많이 써졌을 거예요. 많이 써졌을 때 우리가 클럽을 잡게 되면 클럽이 엄청 가벼워지겠죠. 가볍다는 건 뭘까요? 스피드를 우리가 더 빠르게 낼 수가 있다는 거겠죠. 제가 드라이버를 한번 또 쳐볼게요.
그래서 오히려 몸에 좀 더 부담이 없는 스윙을 하실 수가 있고, 여러분들의 스피드가 늘더라도 크게 막 빨라졌다 이런 느낌 못 받으실 수 있는데 수치상으로는 굉장히 늘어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속, 가속, 감속, 가속, 가속, 감속. 자, 몸도 같이 이렇게 움직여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서 이런 식으로 몰아주고, 자, 그 다음에 바로 드라이버를 쳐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연습을 꾸준히 해보시면 여러분들도 최대 스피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최대 스피드를 갱신하는 그날이 오실 거라 믿습니다.
혹시 골프를 하면서 잘 안 되었던 부분들이 있다면 더보기란 설문지에 남겨주세요. 제가 땡그랑TV 영상 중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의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